안녕하세요. 여러분, 누룽지입니다. 오늘은 자연식물식 다이어트 3주차 다이어트 후기로 돌아왔습니다. 또 일주일 만에 보니까 또 이렇게 새롭게 영상 찍는 게 약간 조금 어색하고 막 그렇네요. 저번 주는 제가 변비 때문에 진짜 너무 힘들었어요. 그래가지고 막 그만두고 싶었고 막 이랬는데 확실히 변비약을 먹으니까 아침마다 화장실도 잘 갔다 오게 되고 이렇게 응고도 좀 편안해졌습니다. 일주일 정도 약을 먹으니까 이 약이 없으면 다시 또 힘든 그런 고통이 찾아올 텐데는 걱정이 있어요. 그저께까지 먹고 어제랑 오늘은 약을 먹지 않았는데 확실히 먹질 않으니까 화장실 그 소식이 없어요. 그래서 또 다시 그래서 변비약을 끄는 지금부터가 실전입니다. <laughs> 그래서 의식적으로 물을 섭취하고 있어요. 근데 자꾸 까먹고 이게 쉽지가 않습니다. 습관이 아직 덜 됐나 봐요.
앞전에 제 체중이랑 저번 주 식단 보셨죠? 식단은 아침은 밥이랑 야채랑 밥을 먹고 점심은 과일이랑 고구마, 감자 이런 구황작물을 먹고 중간중간 힘이 딸릴 때는 약간 귤 같은 걸 간식처럼 먹어줬어요. 그러니까 일주일 지나니까 체중은 딱 1kg가 빠져서 지금은 56.3kg가 되었고 지금 컨디션은 컨디션 나름대로 좋습니다. 괜찮습니다. 컨디션 좋고, 그리고 잠자기 전엔 항상 배고픈 그 공복 상태로 잠을 잤는데 이게 신기하게도 잠이 잘 오더라고요, 저는. 그래서 생각보다 배가 고픈데 잠이 잘 들어서 조금 신기했습니다. 그리고 운동은 저번 주처럼 맨몸 운동 10분 하고 그 다음에 런닝머신 30분 걷기 가벼운 정도로 해줬습니다. 전 또 이렇게 나름대로 열심히 했는데 또 힘들게 하는 건 역시나 가족들이 먹는 그런 거죠. <laughs> 솔직히 가족들은 잘못이 없는데 제가 다이어트 하는 데 있어서는 좀 큰 방해가 됩니다. 저번 주에 돈가스 먹고 순댓국 먹고 또 피자 먹고, 옛날에는 제가 같이 먹으니까 별로 그런 생각을 안 했는데 제가 안 먹다 보니까 생각보다 가족들이 외식도 많이 하고 그런 가공식품 음식을 많이 먹는 것 같더라고요. 지금으로선 저는 가공 음식 말고 그냥 집 반찬이라도 맛있게 먹으면 그게 최고인데 오늘은 엄마가 닭백숙까지 하셔가지고 <laughs> 냄새가 너무 좋아요. 정말 미칠 것 같아요. 닭백숙 참 맛있는데 말이죠. 그쵸? 그래서 이렇게 또 이번 주도 외식도 안 하고 또 친구들이랑 만나지도 않고 하니까 좀 많이 외로워요. 외롭고 <laughs> 진짜 뭔가 혼자 뭔가 세상과 단절된 이 느낌이 되니까 약간 우울하기도 한데 참고 있습니다. <laughs> 정말 참고 있습니다. 제가 따로 치팅데이 이런 게 없잖아요. 그래서 체중은 좀 이렇게 일정하게 특별히 이게 큰 기복이 없이 조금씩 빠지고 있는데 마음은 좀 우울하고 심심합니다. 친구들이랑도 특별히 약속을 안 잡으니까 그냥 카톡으로도 얘기를 못 하겠는 거예요. 왜냐면 카톡으로 얘기를 하면 만나야 되는데 막상 먼저 카톡도 안부 이런 것도 묻지도 못하겠고, 확실히 이런 속세의 음식이랑 담을 쌓는다는 건 인간관계, 사회생활 이런 거 정말 힘든 것 같습니다. 아무래도 저는 이제 프리랜서기 때문에 회사를 다니지 않아서 혼자 식단 관리하는 게 조금 쉽긴 해요. 가족들의 그런 음식을 유혹만 참으면. 하지만 이거를 계속 오래 하다가는 친구들도 많이 못 만날 것 같고, 그러니까 친구들을 만나도 내가 먹는 식단을 밖에서 먹을 수가 없으니까 제 스스로 스트레스를 받을 것 같은 거예요. 그 생각 때문에 일단 아, 이 식단은 오래 할 수 있는 식단이 아니구나. 그리고 간 있는 음식 이런 걸 너무 좋아하다 보니까 이런 식단으로만 평생을 먹을 자신이 없어지더라고요. 원래 평생 할 생각이었는데 3개월로 줄였다가 지금은 한 달만 할까 이 생각을 하고 있어요. 저 다음 주까지 한번 참아보고 한번 제 상태를 보고 그거는 판단해볼까 합니다. 아직까지는 제가 참을만 하니까 이렇게 하고 있는데 또 다음 주는 제가 어떤 상태가 될지 모르니까 한번 더 기다려 봐야 될 것 같습니다. 갑자기 족발이 땡기네요. <laughs> 족발 먹고 싶다. <laughs> 왜 족발이 먹고 싶지? <laughs> 다음 주도 저번 주랑 크게 식단이 변화는 없을 거예요. 하지만 제가 또 새로워지겠죠? <laughs> 별로 티는 안 나겠지만. 아무튼 여러분, 자연식물식 다이어트 4주차, 다음 주 4주차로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요. 다이어트 하시는 분들 힘내시고 저도 힘낼게요. 4주차도 또 열심히 버텨보도록 하겠습니다. 마지막으로 좋아요와 구독하기는 사랑이죠. 잊지 마시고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안녕. 요즘에 제가 삶의 낙은 <laughs> 특별히 없습니다. 그냥 드라마 보고 드라마 보고 드라마 보고 TV 보고 그게 답니다. <laughs> 특별히 없어요. 삶의 낙이. 생각해보니까 어딜 가도 누구를 만나도 내가 뭘 해도 항상 군것질, 맛집 이런 게 제가 삶의 생활 패턴이다 보니까 딱 그 음식을, 속세 음식을 딱 끊는 순간 뭘 해도 재미가 없고 이렇게 뭘 가지도 못하겠고 뭘 해도 항상 제약이 생겨버리는 거예요. 그러니까 이게 식사 시간은 항상 저에게 행복이었는데 행복하지가 않고, 아마 다이어트 하시는 분들은 그럴 거예요. 하지만 종료 시점이 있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좀 그걸 생각하니까 좀 스트레스는 덜해지는 것 같아요. 만약에 내가 이걸 진짜 평생을 해야 한다라고 했으면은 그건 정말 못 견뎠을 텐데 언제까지 하겠다 하다가 또 내 상태를 봐서 그만두겠다라고 생각을 하니까 조금 더 마음이 가볍고 부담도 덜해지고 좀 더 음식을 참을 수 있는 것 같아요. 유지하는 순간부터가 중요해지겠지만 일단은 지금은 이제 계속 쭉쭉쭉 참아오고 있으니까 아직까지는 할만합니다. <laughs> 하지만 다음 주도 이렇게 제가 할만할지 다음 주가 돼봐야 또 알 수 있겠죠.